최근 몇 년 동안 강황은 이국적인 향신료에서 우리의 주방과 건강 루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2012년 2월부터 2016년 2월까지 구글에서 강황 검색이 300% 증가했다고 구글 트렌즈 데이터에 따르면 알려져 있습니다. 이 관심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세계적인 강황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향후 5년 동안 연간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붐은 단순히 디지털만이 아닙니다. 2023년에 강황의 주요 활성 성분인 커큐민 시장은 10억 494만 달러로 추산되었으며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또한 미국은 50만 달러에 상당하는 강황을 수입하여 세계에서 가장 큰 강황 수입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트렌드의 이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강황이 정말 만병통치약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유행일까요? 강황은 생강과에 속하는 초본 식물로 인도 남서부가 원산지입니다. 그 뿌리는 주황색이, 도는 노란색이며 신선하거나 말려서 가루로 사용되며 특히 커리에서 아시아 요리의 필수 재료입니다. 강황의 주요 활성 성분은 독특한 색상과 많은 약리적 특성에 기여하는 커큐민입니다.
Caratteristico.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효과로 잘 알려져 있어 소화 문제부터 관절 통증까지 다양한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전통 아유르베다 및 중국 의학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생리학적 수준에서 커큐민은 신체의 다양한 신호 분자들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염증 및 산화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 내벽의 건강, 즉 내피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좋은 순환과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은 비교적 낮으며 이는 체내에서 쉽게 흡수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커큐민의 흡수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는 물질인 피페린을 함유한 후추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우리가 이제 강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몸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했으니 그것이 우리의 건강에 제공할 수 있는 이점들을 자세히 탐구할 때입니다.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로 알려져 있으며 경우에 따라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와 비교될 수 있지만 부작용이 없습니다. 또한 항산화 능력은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몸을 산화 스트레스와 조기 노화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단편 다큐멘터리에서 나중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완벽한 강황 사용법과 필요한 양을 알려드릴게요. 내피 기능을 개선함으로써 커큐민은 혈압 조절에 기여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은 또한 동맥경화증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동맥경화증은 동맥의 경화 및 협착을 특징으로 하는 상태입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하여 신경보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기억력 향상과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강황을 섭취하면 기억력이 향상된다는 것을 느꼈나요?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 강황은 전통적으로 소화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그것의 진정 효과는 부기와 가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항염 작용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과 같은 상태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주 복통이 있고 불편함을 느끼며 배변이 불규칙하다면 강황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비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세포 성장 신호 경로에 영향을 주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종양 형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들이 유망하지만 긍정적인 효과를 극대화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강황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일상 식단에 강황을 추가할 때 주의할 점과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그런데 더 깊이 알고 싶거나 건강에 대해 문의하려면 tuvisalud.com에서 인공지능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는 모든 질문에 상세하게 답할 것입니다. 강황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과다하거나 부적절한 섭취는 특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전하고 효과적인 사용을 위한 몇 가지 권장사항입니다. 대부분의 성인 연구에서는 순수한 강황 가루 400에서 600mg을 하루 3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음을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많은 보충제에는 더 높은 농도의 커큐민이 함유되어 있어 예상되는 효과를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큐민 표준 추출물의 경우 권장되는 복용량은 치료해야 할 상태에 따라 다르며 항상 의사의 감독해 500mg에서 2g 사이입니다. 향신료로 섭취할 경우 하루에 작은 티스푼 하나, 약 3g의 음식이나 음료와 섞어서 섭취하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양입니다. 강황을 올바르게 준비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강황의 모든 이점을 누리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음식에 약간의 가루를 추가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주성분인 커큐민은 생체 이용률이 낮아서 체내 흡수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특정 성분과 결합하지 않는 한 그 효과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당신의 일상 식단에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포함시킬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하거나 밤에 휴식을 취하기에 이상적인 따뜻하고 향긋하며 편안한 음료입니다. 황금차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효과적으로 강황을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준비하려면 물 한 컵 또는 코코넛이나 아몬드 같은 식물성 우유를 끓지 않을 정도로 드세요. 반 티스푼의 강황가루 또는 작은 조각의 신선한 강황 뿌리를 갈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흑후추 한 꼬집을 넣어보세요. 이것은 커큐민의 흡수를 최대 20배까지 증가시킬 것입니다. 그 효과를 더욱 강화하고 싶다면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을 반 티스푼 추가하세요. 혼합물을 잘 저어서 약 5분 동안 그대로 두세요. 단맛을 선호한다면 꿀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풍미와 소화에 도움이 되는 추가 효과를 원한다면 생강 몇 조각이 완벽한 조합이 될 것입니다. 따뜻한 이 차를 마시고 항염 및 항산화 특성을 즐기세요. 더 빠르고 직접적인 것을 원한다면 레몬과 함께한 강황 샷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면역계 자극제이며 몸의 염증을 줄이고 자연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준비하려면 따뜻한 물 한 잔에 레몬 반 개를 짜고 강황 가루 또는 강황 갈은 것을 반 티스푼 추가하세요. 그 다음 약간의 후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맛을 부드럽게 하고 싶다면 꿀 몇 방울이나 간 생강을 조금 넣어도 됩니다. 이 샷은 공복에 마시기 이상적이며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맛은 강렬하지만 그 혜택들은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매일 간편하게 강황을 섭취할 수 있는 만능 방법을 찾고 있다면 강황 페이스트가 완벽한 해결책입니다. 냉장고에 보관하여 수프, 스무디, 드레싱 또는 커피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프라이팬에 강황 가루 한 컵에 4분의 1과 물 반 컵을 넣고 약한 불에서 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혼합물이 걸쭉해지기 시작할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그런 다음 흑후추 반 티스푼을 넣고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넣으세요. 이것은 흡수를 개선하고 질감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걸쭉하고 균일한 반죽이 되었을 때 불에서 내리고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2주 동안 잘 보관되며 언제든지 준비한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혜택을 누리려면 이 페이스트 한 티스푼을 좋아하는 음료에 추가하세요. 스무디에 섞거나 음식에 넣어주세요. 이 요리법들 각각은 고유의 매력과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편안한 선택을 찾고 있다면 골든티가 이상적입니다. 빠르고 효과적인 것을 선호한다면 강황 레몬 샷이 즉각적인 부스터를 줄 것입니다. 실용적이고 다재다능한 것을 원한다면 강황 페이스트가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말해줘. 강황을 어떻게 섭취하는 걸 선호해? 좋아하는 레시피가 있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강력한 향신료의 모든 이점을 누리고 싶은 분들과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강황은 자연요법이지만 약물과의 상호작용이 없지는 않습니다. 일부 조합은 위험할 수 있으며 특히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강황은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뇨병 치료제입니다. 이 약물의 효과를 강화하고 혈당을 과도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제산제. 소화 개선을 위해 사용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위산 생성을 증가시켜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매일 식단에 강황을 포함시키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강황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고용량 섭취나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메스꺼움, 설사, 복부 팽만감과 같은 소화 불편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담석, 이미 담낭 문제가 있다면 강황이 담즙 생성을 자극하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혈압 강하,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위험 없이 혜택을 누리려면 다음은 몇 가지 핵심 팁입니다. 항상 검은 후추와 함께 드세요. 후추의 피페린은 커큐민의 흡수를 2000%까지 증가시킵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밀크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섞어 그 생체 이용률을 높이세요. 처음에는 적은 양으로 시작하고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한 후 양을 늘리세요. 강황은 놀라운 특성을 가진 슈퍼푸드이다. 하지만 인생의 모든 것처럼 비밀은 균형에 있다. 매일 강황을 섭취하나요? 건강에 변화가 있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비디오를 카레가루의 장점과 위험성을 알아야 할 사람과 공유하세요. 자연 건강 주제를 계속 탐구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세요. 이 비디오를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건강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면 tuvisaru.com을 방문하고 우리 건강 코치를 만나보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